독감 예방접종이란? 매년 유행하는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독감 예방접종 방법. 접종기관, 지정의료기관, 보건소. 권장 접종 시기, 매년 10월에서 11월. 권장 접종 나이, 생후 6개월 이후. 매년 1회 인플루엔자 유행 시기 시작 전인 10월, 11월경 접종을 권장한다. 2회 접종 대상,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처음 하는 경우, 이전 접종력을 모르는 경우. 첫 접종 후 4주 간격으로 2회 접종한다. 2회 접종 시 9, 11월 접종을 권장한다. 예방접종 전 주의사항. 접종 2주 후 항체가 생기므로 늦어도 11월 중순까지는 접종한다. 열이 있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은 피한다. 접종 후 30분간 병원에서 상태를 지켜보는 것이 좋으므로 여유롭게 스케줄을 잡는다. 예방접종 후 주의사항. 접종 당일 목욕, 수영 등을 금한다. 열이 38도 이상 오를 경우 응급실을 방문한다. 귀가 후 최소 3시간 이상 아이의 상태를 체크한다. 접종 후 발적, 통증, 부종, 권태감, 피로, 미열 등이 있을 수 있다.